와, 이거 완전 농막이 농막. 오늘 드디어 라오스로 갑니다. 기분 어때?
좋아요. 내일 아마 만나요.
이렇게 예비 처갓집 갑니다. 처갓집. 지금 리무진 버스 타고 갑니다. 괜찮아.
손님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비행기가 완전히 멈춘 후.
언니 집으로 가는데 그냥 가로등도 없고 컴컴하네 여기 아주. 여기 식당이야?
네, 하지만 지금 끝났어요.
이거 근데 전기줄이 딴 것보다 전기줄이 이렇게 많아.
네, 주차장 없어요.
아니 전기줄이 이렇게 막 쭉 깔렸어.
라오스 사람 주차장 없어요. 안 가요.
지금 언니 헝태우로 갑니다. 헝태우.
네.
우리나라로 치면 달빵, 월세방이죠. 이게 송전탑 기지가 있네. 라오스에서 전기 이거 수출하지, 수출.
네, 수출.
맞지? 외국으로, 그지?
네, 맞아요.
개 많다, 개 많다, 이거도.
두 마리 키우다.
아따. 이 집은 우리 옛날 그 기와집 같은데, 이거? 우리나라 한 80년대, 90년대 집 같네. 시골집. 아따, 동네 게 다 짓네, 다 지어. 아, 여기는 보니까, 야, 1인 1개다, 1인 1개. 집집마다 개가 있네. 야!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라. <laughs> 언니 집이 한참 들어오네. 야, 도로까지 한참 들어오네. 가도 가도 끝이 없네, 이거. 드디어 왔네. 아유, 캐리어를 이걸 두 개를 끌고 이렇게 올라니까 시끄러 죽겠다. 시끄러 죽겠어. 개는 개대로 울고, 캐리어 바퀴 소리는 바퀴 소리대로 나고. 이게 형태구나. 문 열렸나? 우리나라에 약간 원룸 형태로 되어 있네. 원룸 형태로.
빨리 지금 통화해요.
빨리.
언니 전화 안 받아?
오빠, 아니, 우리 생각 통화 이거 괜찮아요.
응?
오빠 통화 이거 괜찮아요.
지금?
네.
그 와이파이?
네, 아니요, 와이파이.
와이파이 아니야?
네, 전화.
아, 이거 돼, 돼, 돼. 오케이, 오케이. 돼.
나,
이거 와이파이.
아니, 하지만 안 돼.
해봐.
천천히. 잘라, 산다.
여기 또 애가 있나 보네. 개에다가, 애에다가, 막, 애 울음에다가. 언니가 전화가 안 되네. 언니 자는 거 아니야? 와이파이 돼?
와이파이 돼, 하지만 와이파이 언니 안 돼요, 그 생각.
어떡하냐? 전화가 안 되면 집에 들어갈 수가 없네. 지금 시간이 3시입니다. 3시. 새벽 3시. 언니가 전화가 안 되네. 헝태우 들어갈 수가 없네, 지금. 지금 새벽 3시인데. 골 때리네. 이 짐을 두고 다시 또 나가야 되나 또? 나와?
응.
어, 지금 나오는 거야? 어, 그래?
집 전화번호 없어, 와이파이 언니 없어.
오케이, 오케이.
언니.
언니 뭐?
언니야. 언니.
언니 나오다?
네, 나오다.
아, 저기 문 열어야 되는구나.
약간 몸이 뭐 좋아하면 더 깜짝깜라.
언니가 나왔네, 친언니가. 아, 들어가자. 어, 언니 얼굴 안 보이지네. <laughs> 아, 이제 자고 일어났는데, 더운 날인데, 밤에 추워. 어우, 추워, 정말. 추워가지고, 이불 덮고 자야 됩니다. 와. 어제 비행기를 6시간 탔더만은, 아, 멀미해가지고, 머리가 계속 아프네. 일단 좀 씻고. 아, 네, 씻을 수 있을까, 이게? 아, 뜨거우면 안 나오잖아, 이게. 오후에 또, 예비 장모님 또 만나러 우리 처가댁에 가야 되니까. 일단 좀 빨리 좀 씻어볼게요. 아, 씻을 수 있으나 모르겠다. 인형 이거. 딱 보니까 이게 원래 하얀색이거든, 하얀색. 근데 지금 거의 아이보리 색에서 검정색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 씻어야 되는데. 화장실도 가야 되고. 아, 씻자. 이 거울. 아, 이 거울 이게 뭔지.
일단 목욕하자. 아, 야, 이거 죽겠는데, 이거. 내가 화장실 가야 되니까.
화장실 괜찮아.
밖 좀 나가 있어라. 여기 위에 지금, 위에 뚫려갖고 지금 여기 냄새 다 나는데 지금 나가 있어라, 밖에.
오케이, 오케이, 알아요.
<laughs> 아, 이 화장실 위 천장 뚫려가지고, 씨, 이거 뭐, 이거 어떡하라고, 이거. 어? 아, 이거 화장실 가기 부담스럽네, 진짜, 이거. 와. 좀 나가 있어. 이건 뭐, 이거 뭐지? 와, 이거 물 찼다. 와. 응? 와. 으이씨. 와, 이거 완전 농막이다, 농막. 아, 물 찼다. 아. 샴푸가 어떤 거지? 샴푸인가? 이 샴푸 맞아? 아니, 이 샴푸가 뭔지 모르겠네. 이 샴푸인가? 통깨? 야, 이 샴푸가 뭔지 모르겠네, 이거. 이게 샴푸인가? 아이씨. 샴푸가 뭔지 모르겠네요. <laughs> 모르겠네, 이거. 이거 한번 써보자, 이거. 이 샴푸 맞겠지? 이 샴푸 비슷한데, 일용 샴푸? 아, 어떡해, 이거. 아이씨.
샴푸 하긴 한데, 이거. 아, 이거, 아, 이 뜯기지도 않네, 이거. 아, 샴푸 맞네, 샴푸. 아, 샴푸 맞는 것 같아. 퐁퐁이 상품이 모르겠다만, 아이씨, 맞겠지. 맞겠지. 한국에 있을 때나 라오스에 있을 때나 농막 생활은 똑같다.